매년 7월 중순이 되면 예쁘게 피어나는 연꽃을 찍기 위해서 많은 사진 애호가들이 연꽃 잘 찍는 법을 폭풍 검색합니다. 과연 어떻게 찍어야 연꽃이 아름답고 이쁘게 잘 나올까요? 다음 몇 가지만 기억하시면 멋진 연꽃 사진을 찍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카메라 노출 측광 모드는 중앙 중점 모드로 하시길 추천합니다. 보통 카메라 측광 모드는 전체 화면 평균 측광 모드, 가운데 중앙 중점 모드, 그리고 아주 작은 부분만 측광하는 스팟 측광 모드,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연꽃 촬영 시 순광일 경우는 연꽃을 기준으로 역광에서 촬영하면 연꽃을 제외한 주변 부분이 검게 돼서 연꽃을 강조한 사진이 됩니다. 두 번째는 흐린 날이나 비오는 날 출사를 추천합니다. 흐리거나 비가 오는 날은 빛의 반사나 산란이 없어서 연꽃 본연의 색감을 잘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비 내리는 날에는 촬영 자체는 조금 힘들 수 있으나 연꽃과 연잎에 맺혀있는 물방울들이 청초한 연꽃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연꽃 촬영은 한낮보다는 이른 아침에 촬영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연꽃이 개화하는 시기가 보통 7월 중순에서 8월 말이라 날씨 자체가 무척이나 더워서 한낮에는 촬영 자체가 많이 힘이 듭니다. 보통 아침 6시에서 9시 정도면 크게 무덥지가 않아서 연꽃 출사에 딱 좋은 시간대입니다. 또한 연꽃은 해가 나면 꽃봉오리를 닫는 습성이 있으므로 오전에 촬영하기를 추천합니다. 멋진 연꽃 사진 많이 찍으시길 기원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